안녕하세요 기철이 여러분들, 멋진기영입니다. 앞으로 개봉할 뮬란에 이어서 디즈니 실사영화는 계속 진행될 것 같은데요. 다만 원작의 장면과 똑같이 연출되거나 새롭게 재해석되는 장면이 있는가 하면 너무나 멋진 연출들이 대폭 사라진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과연 실사영화에서 삭제된 원작의 지리는 연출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작에서 신데렐라가 무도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쥐와 새들이 협심하여 핑크색 드레스를 만드는 장면은 실사영화에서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동물들의 표현력의 한계를 느꼈는지 신데렐라가 직접 만들어 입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원작에서 이 장면은 굉장히 의미가 큰 장면이었는데요. 드레스가 수선되면서 무도회에 참석하려던 찰나 계모와 새언니들이 옷을 찢어 놓으면서 한순간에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디즈니가 주인공의 심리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묘사하는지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예시로서 이어지는 요정 할머니의 마법이 더욱 극적으로 와닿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요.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하던 찰나 드레스를 보고 감격했지만 이러한 연출이 사라짐으로써 신데렐라의 감정 표현과 사건의 흐름이 다소 밋밋해지게 되었습니다. 상당히 진중하고 무겁게 흘러갔던 라이온킹에서 유일하게 개그 담당이었던 티몬과 품바입니다. 등장부터 엄청난 입담을 과시했을 뿐만 아니라 심바가 다시 왕국을 되찾는 여정까지 함께했던 든든한 친구입니다. 다만 심바가 하이에나들의 눈길을 피하기 위해 티몬과 품바가 어그로를 끌었던 삼바 댄스 장면은 삭제되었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정말 원작을 거의 답습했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등장할 줄 알았던 장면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실사 그래픽으로 만들면서 동물들이 춤을 추는 장면은 상당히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없어진 것으로 보이며 Be Prepared를 부르는 스카처럼 립싱크만 하는 것으로 적당히 합의를 본 것 같습니다. 흥행은 실패했지만 잠자는 숲속의 공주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역사상 극강의 퀄리티를 보여준 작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로라의 드레스 메이킹 장면은 오직 디즈니만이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연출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신데렐라에서 쥐들이 드레스를 만드는 것 이상으로 드레스 담당이었던 플로라의 마법을 이용한 감각적인 연출을 보여주었습니다. 붉은색 천과 실과 바늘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춤을 추는 듯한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다만 실사영화에서는 말레피센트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요정들과 관련된 연출들은 죄다 삭제되었습니다. 케이크 담당이었던 포나와 청소 담당이었던 메리웨더의 연출도 훌륭했지만 역시나 princess의 상징인 드레스 메이킹이 단연 압도적이었으며 실사영화에서는 아쉽게 모두 삭제되었습니다.
변신 장면 자체가 없어진 건 아니지만 아예 다른 느낌의 연출로 변경되었던 야수 변신 장면입니다. 원작에서는 마치 거대한 번데기처럼 망토에 둘러싸여진 뒤 팔과 다리에서 광선이 뿜어져 나오면서 변신되었으나 실사영화에서는 신비한 빛이 둘러싸여진 뒤 변신하는 연출로 변경되었습니다. 마치 대형견 같은 모습과 짐승남의 매력이 공존했기 때문에 다소 그런 모습을 아쉬워하는 벨의 모습까지 삭제되었으며 원작에서 비를 맞으며 변신했던 극적인 장면까지 실내에서 따뜻하게 변신하는 연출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춤을 추기 전 야수의 전신 누드 장면은 검열되었으며 거대한 샹들리에와 천장 벽화 역시 삭제되고 반딧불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 실사영화에서 모두 비슷하게 연출하긴 했으나 특정 오브젝트에 명확하게 포커스를 맞추었던 원작과는 달리 임팩트 있는 한방이 없다는 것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심지어 도서관 평수도 확 줄었습니다. 흥행에 실패했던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디즈니 최고의 인기 빌런 말레피센트가 드래곤으로 변신하는 씬입니다. 말레피센트는 실사 영화에서 거의 새로운 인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남몰래 공주를 키워준 설정으로 백팔십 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원작에서는 세 명의 요정이 공주를 키우면서 거의 진 주인공급 분량을 자랑했지만 세 명의 요정들은 그저 엑스트라로 전락하게 되는 비운을 맞이했으며 필립 왕자 역시 진실한 키스의 구원자조차 되지 못했을 정도로 비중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드래곤으로 변신하는 연출은 까마귀가 대신하게 되었기 때문에 말레피센트의 액션 자체는 굉장히 임팩트가 줄어들게 되었는데요. 변신한 드래곤의 크기 또한 원작에 비해 새끼 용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아무래도 안젤리나 졸리라는 거물급 배우를 캐스팅했기 때문에 연출적인 부분에서 꽤 조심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원작에서 풍겼던 지옥의 화신이라는 느낌이 실사영화에서는 상당히 희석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디즈니 프린세스 최초로 미인계를 구사했던 자스민의 유혹입니다. 청순하고 지적인 이미지의 선배 princess와는 달리 자스민의 복장과 메이크업은 상당히 파격적인 설정이었습니다. 엘사를 제외한다면 의상이나 메이크업, 모션이 굉장히 섹시한 유일한 princess입니다. 알라딘이 나타나자 자파의 시선을 끌기 위해 가벼운 스킨십을 하면서 그를 유혹하더니 결정적인 순간에 키스까지 해버리는 파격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붉은색 의상, 포니테일 머리, 수갑에 찬 채로 시중을 들며 미인계를 쓰는 모습은 정말 디즈니에서 만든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충격적인 연출인데요.
다만 실사영화에서는 자스민이 술탄이 되는 설정으로 바뀌면서 이러한 섹시한 느낌을 주는 장면들은 모두 삭제되었습니다. 다만 원작의 자스민을 뛰어넘는 출중한 미모와 매력으로 디즈니 실사영화 중 가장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원작을 너무 그대로 답습하거나 너무 재해석했던 인물과는 달리 가장 현시대에 걸맞는 모범이 되는 캐릭터로 탄생되었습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 연출력의 끝판왕급이라고 볼 수 있는 자파와 알라딘의 전투씬입니다. 지니의 마법으로 인해 최고의 마법사가 되면서 거대한 코브라로 변신하는 장면은 정말 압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파의 전투씬이 통편집된 이유는 말레피센트와 마찬가지로 사람이 뱀으로 변신하는 장면을 실사 같은 그래픽으로 표현했다간 어린아이들에게 엄청난 트라우마를 안겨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상대적으로 덜 흉측한 방법인 이아고를 괴물로 변신시켰는데요. 양탄자와 이아고의 추격신이라는 색다른 장면을 연출하긴 했지만 자스민을 모래시계에 가두었던 연출이나 행성을 가지고 노는 지니의 능력까지 모두 삭제되면서 자파의 캐릭터성이 확 죽어버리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다만 제작진들도 코브라 변신 장면을 의식했는지 뱀이 지팡이로 변하는 장면을 넣기도 했습니다. 원작에서 무파사를 죽이기 위한 죽음의 전주곡으로서 스카의 섹시한 카리스마가 돋보였던 장면이었습니다. 물론 실사 영화에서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구현되기는 했지만 앞에서 언급했던 미녀와 야수처럼 핵심 연출은 모두 빠진 채 상당히 무미건조한 장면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원작에서 스카와 하이에나가 사는 곳은 해골이 난무하고 용암이 끓는 듯한 살벌한 분위기였지만 실사영화에서는 일반적인 암벽으로 이루어진 장소로 변경되었으며 하이에나들을 조련하는 스카, 해골을 들고 춤을 추는 하이에나, 새로운 왕을 맞이하는 하이에나 열병식까지 디즈니가 하다하다 이제는 예쁘고 아름다운 연출뿐만 아니라 말레피센트와 자파를 뛰어넘는 사악한 빌런의 포스를 아주 제대로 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사영화에서도 어느 정도 노래를 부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원작의 포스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연출이 줄어들었으며 노래 분량 역시 거의 절반 이상을 드러냈습니다. 설정 또한 원작에서는 이미 하이에나를 통치하고 있는 우두머리로 등장했지만 실사영화에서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 하이에나를 교섭하는 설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설정 때문에 전반적인 연출이 거의 바뀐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라이온킹의 가장 아쉬운 점은 표정이 아니라 스카의 Be Prepared 연출이 밋밋해진 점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디즈니 실사영화에서 삭제된 원작의 명장면이었습니다. 비디오 테이프가 늘어질 정도로 원작을 너무나 감명 깊게 본 팬으로서 그래픽이 좋아지고 사운드가 풍성해진다고 한들 원작의 감성과 느낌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다른 차원의 영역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애초에 움직이지 않는 코믹 북이 원작이었던 히어로 시리즈와는 달리 인물들의 동작과 표정, 디즈니만이 표현할 수 있는 연출 등은 항상 실사 영화와 비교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개봉될 뮬란 실사 영화에서 무슈와 리샹, 샨유까지 등장하지 않게 되어 원작과 많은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